안녕하세요. 인생나자작업장 장연재입니다. 오늘은 양말목을 활용한 티코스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료로는 중간고리를 만들 8개, 그 다음에 2단과 3단 고리 14개, 그리고 고리 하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2단과 3단은 원하는 색깔로 맞춰서 하시면 되고요. 재료는 한두 개씩 여분으로 더 넣어놨으니 남았다고 당황하지 마세요. 자, 양말목 티코스터 첫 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단은 흰색을 사용할 거고요. 총 7개가 준비되어야 합니다. 자, 7개 중에 하나를 먼저 고르셔서 한 바퀴, 두 바퀴, 세 바퀴를 돌려주시면요. 줄이 4줄이 생기죠. 이 상태에서 이제 다른 하나를 가져와서 걸어줍니다. 네, 이렇게 됐으면 다시 하나를 또 가져오실 거고요. 또 하나를 걸어주세요. 자, 이렇게 두 개가 생겼죠. 그러면은 코를 만들 건데 오른쪽 구멍에다가 왼쪽 거를 넣어주시면 이게 한 코가 됩니다. 총 이렇게 해서 6코를 만들 거고요. 나머지 하나, 둘, 셋, 넷. 그래서 총 6개를 넣으셨고요. 다 넣으시면 이렇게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. 자, 이번에는 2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2단은 1단에서 만들어진 코에다가 넣을 건데요. 하나, 둘, 셋, 넷, 5개 코가 보일 겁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한 코가 더 생길 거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첫 번째로 여기 옆에 한 코에다가 잡아주실 건데 여기 위에 보면은 4개 줄을 잡아주시면 돼요. 여기 4개 줄을 잡으면 한 코가 생깁니다. 그 코에다가 하나를 넣어서 1단에 넣었던 것처럼 또 오른쪽 구멍에다가 넣어주세요. 그리고 같은 구멍에 한 번을 더 넣어주실 겁니다. 그래서 한 코에 2개씩 넣으신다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 옆에 다시 하나 하고 이제 또 한 구멍에다가 2개씩 하나, 둘.
또 옆에 하나, 둘, 그리고 하나. 지금 여기까지가 아까 보였던 5개의 구멍 코인 거고요. 이제 하나가 더 생겨서 여기에 나머지 2개를 같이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하나, 둘. 여기까지 하면 2단이 완성이 됩니다. 자, 이번에는 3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머지 한 색깔로 이제 12개를 사용을 할 거고요. 그 전에는 한 코에 2개씩 넣었다면 이번에는 한 코에 하나씩 넣도록 하겠습니다. 한 코에 하나씩 넣어서 오른쪽 구멍에다가 넣어주시고요. 다시 또 옆에 한 코를 넣어서 오른쪽 구멍에다 넣어주시고 이거를 한 바퀴를 다 돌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12번째까지.
넣으면 3단이 완성이 됩니다. 자, 이번에는 양말목 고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노란색 양말목을요, 하나, 둘, 세 바퀴를 돌려주시고요. 그 다음에 파란색 양말목을 반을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한쪽으로 당겨주시면 이렇게 매듭이 생기게 됩니다. 자, 매듭이 생긴 양말목을요, 이 코에다가 넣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오른쪽 구멍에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아래에 있는 이 구멍으로 덮어주셔서 당겨주시면요, 이렇게 양말목 티코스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